바퀴 자국 하나가 없어.
아, 여기서 멈추면 못 가, 이제. 한번 쓰면 못 가기 때문에. 이런 세컨하우스는 처음 보는데요?
쪽에도 침실이 있지만 이 반대편 쪽으로 또 침실 공간이 있어요. 두 군데나 있어요. 공간 자체를 세 개로 좀 나눠놨어요. 어.
특이합니다.
<laughs> 이게 아마 분리함으로써 더 넓게 쓸 수 있는 공간들이죠. 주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응.
저 주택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비싼 자재니까.
그럼 이제 여기 뭐 시, 겨울에 씻을 때도 따뜻하게 씻을.
네네. 따뜻하게. 아니면 또 몸을 말릴 때는 여기서 이제 금방 말릴 수 있게끔.
예. 한색으로 다 이렇게 했네요, 지금.
그래서 이제 공간 자체가 이제 아예 밑에하고 또 잠자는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뭐 난방도 아이오티를 통해서 여기 이제 바깥에서도 킬 수 있는.
응? 저기도 내 거, 여기도 내 거, 쟤도, 응.
예, 이것도 내 거, 예, 바깥도 내 거, 이 경관 좋은 자연도 내 거죠, 그죠?
그러게요. 일단은 기막히다라고 하고.
예.
자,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홍천. 지금 눈 속을 뚫고 도착한 곳. 기막히네. 조심해.
여기는 저희가 처음 가는 것 같은데 차, 차에 <laughs> 바퀴 자국 하나가 없어.
아, 여기서 멈추면 못 가, 이제. 아니, 안 돼. 뭐 걸어가야지 뭐. 저 집인가? 안녕하십니까? 야.
이렇게 오는데 힘들게 오셨죠?
<laughs> 제가 우선 인사, 저 가볼갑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한국소형주택 이종호입니다.
예, 이정호 대표님.
예.
이 지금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사방이 다 지금 눈으로.
그러게요. 오늘 저기 폭설 주의보 내린 날이어갖고요.
예.
아, 힘들게 오셨겠어요.
아니, 그래도 멋진 구경거리 있다고 하셔가지고.
예.
얼마나 또, 아, 이거예요? 여기?
예, 예.
하면서 이게 두 집인 건가요?
저희가 하나의 대지에 공간 자체를 세 개로 좀 나눠놨어요.
예.
요거는 하나는 이쪽 같은 경우는 저기 뭐야 침실과 욕실 공간, 저쪽 공간은 저희가 이제 그 주방과
예. 지금 벌써부터 좀 눈 맞으면서 지금 브리핑을 지금 <laughs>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주방하고 저희가 저기 거실 공간으로 나눠놨어요.
예.
아예.
아, 그래요.
기존에는 모아놨잖아요.
일단 좀 가면서, 좀 가면서 좀 봐요.
어, 그럴까요? 예, 예.
지금 리얼입니다, 지금. 그죠?
그래서 가운데는 그 조립식 테라스 룸을 넣어갖고 바깥 공간까지 세 군데로 지금 생활 공간을 좀 나눠놨어요.
네. 일단, 일단은 기막히다라고 하고 시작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예. 네네.
우선은, 음, 지금 회사가 화성에 있는 거잖아요.
예, 경기도 화성에 있어요.
그럼 여기는 홍천인데, 그럼 여기 거주하고 있는 분이 계신 거예요?
예, 예.
아니면 이게 샘플?
아니요, 이거는 저기 샘플이 아니고요.
예.
건축주님께서 요청을 하셔서 현장에 갖다 놓은 거죠.
그죠?
이 지금 건축주님께서 그 자제분이 좀 어리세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요 거실 공간에 아이들이 놀 경우에 또 부모님이 편하게 쉴 수도 있고, 아니면 손님이 왔을 때 게스트룸, 게스트룸으로 쓸 수가 있고, 그러니까 세컨하우스의 게스트룸으로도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음, 네. 어, 세컨 하우스에다가 또 guest room까지.
그렇죠.
그럼 약간 수익 사업을 해도 <laughs> 지금 야, 여기도 지금 와, 오랜만에 눈 밟는 소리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렇죠.
뽀독뽀독.
예, 홍천 같은 데는 좀 눈 쌓이면 잘 안 녹는 지역이니까, 예.
예.
간만에 이렇게 또 눈 쌓인 또 산 보고 그러니까 좋네요.
일단 오면서 야, 이게 강원도에 이렇게 질 수 있는 거는 단열재는 굳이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쵸. 요즘에 나온 뭐 좀 소형주택 같은 경우는 단열재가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다들 좀 좋은 자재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 싸움, 싸움이라든지 아이디어 싸움이죠, 이제는.
음, 그렇죠.
예.
또 하나 더 조금 더 덧붙이자면 예, 가격, 가격, 그렇죠.
예. 예. 가격, 아, 가격도 중요하죠.
아무래도 이렇게 이쪽이 보면은 오, 상당히 높아요.
예, 층고가 한 사천이백 정도 나와요.
사천이백이요.
예, 예.
여기가 좀 여섯 평 정도?
여기 이제 바닥 여섯 평, 복층 세 평에서 아홉 평 모델이에요.
아홉 평이요.
네네.
그리고 이쪽도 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방하고 이런 세컨 하우스는 처음 보는데요?
주방하고 거실 용도로 쓰시고 계세요.
네.
이렇게 놓은 거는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가운데 이제 조립식 테라스룸도 놓고 해서 저희가 이제 가능하면 일반 주택 같지 않은 카페 같은 느낌?
예.
예, 휴양지 같은 느낌을 좀 주려고 공간 자체를 좀 나눠놨죠.
펜션, 예. 어, 특이합니다.
예. <laughs> 네, 저도 이번에 그 가보까를 통해서 이렇게 분리된 모델, 공간이 분리된 모델, 어찌 보면 세 개의 공간이 나눠진 모델을 이번에 처음 가보까를 통해서 이제 소개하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예, 예.
처, 저 처음이네요. 아, 처음 소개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
아, 일단 좀 가까이 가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가 사 점 이 미터요.
네네.
천장은 지금 그냥 일반적인 이제 징크 판넬로 지금, 그죠?
예, 징크로 했고요.
예, 징크로 하신 거고.
바깥은, 바깥쪽은 이제 스타코로 좀 마감을 했는데, 지금 여기 골조는 경량 철골조로 해서 잔넬과 아이언 각간을 통해서 이제 골조를 잡았고요.
예. 음.
거-, 경량 콘크리트 판넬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외벽을 해갖고 단열과 이게 스타코를 마감을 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색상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아이보리인가, 아, 이게 무슨 색상이야 이게?
예, 아이보리 색깔, 하얀색 계통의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그죠? 예.
이제 검정색과 이제 아이보리 투톤으로 해서 좀 깔끔하게, 자연에 너무 튀지 않는 깔끔한 카페 같은 느낌을 좀 나올 수 있게끔 그런 어떤 색상 컬러를 썼습니다.
음. 색상은 또 변경도 가능한 거고.
가능하고요. 예, 그다음 외벽 자재도 변경 가능하고요.
예. 와, 카페 분위기 연출하시려는 건가? 지금 위에가 이제 다락 공간이요? 이 층.
네네네. 네네.
저기도 이제 대형 창 있고.
요게, 요 부분이 이제 침실 공간이에요.
아, 위에 침실이요.
침실 바로 옆에. 예.
그 침실과, 아, 거실.
거실 공간이죠.
아, 그러면은 주무실 땐 다 여기서 주무셔야 되는 거고.
생활 공간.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침실이 있지만 이 반대편 쪽으로도 또 침실 공간이 있어요. 두 군데나 있어요.
응?
침실 공간이.
잠깐만요. 이해를 못 하겠네.
침실 공간이 두 군데예요.
두 군데요?
네네.
그러니까 이쪽 면에도 한쪽이 있고 반대쪽 면에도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거기도 침실 공간이 또 있습니다.
어, 네. 아, 이따가 직접 좀 보겠습니다.
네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 요거는 한 일곱 평 정도 나옵니다.
평수는 일곱 평. 그러면 제 뒤에 있는 게 아홉 평, 앞에가 일곱 평이면 열여섯 평.
네네. 아홉 평, 일곱 평 정도, 열여섯 평 정도 되죠.
이거 전체 부지가 그러면 얼마나?
여기 한 백 평 정도 나와요, 대지는.
아, 백 평이요?
네네.
백 평인데 현재 여기 건축주님은 여기 뭐 텃밭이라든가 뭐 다른 용도로는 아직
네네. 예, 텃밭은 좀 원하진 않으셨고요. 이런 어떤 이런 식으로 가제보식으로 이런 공간, 외부 생활 공간이라든지 어떤 공간 두 개를 배치함으로써 어, 쉴 수 있는 공간 위주로 그렇게 구성을 좀 해놓으셨어요.
음. 음. 자, 여기도 일단 전명 창이 좀 들어보시죠.
예. 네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예.
어.
저희가 문은 저기 육십 티짜리 목문을 사용했습니다.
아, 이 먹문이요?
목문, 나무문으로 해갖고.
아, 목문으로.
네네.
이것도 이제 단열이 다
예, 단열 굉장히 성능이 우수한 제품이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 먼저
네.
밖에서 살짝 봤을 때처럼
네네.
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야소리 나오는데 이거 한국의 그런 배치가 아닌데요? 한국 정서에 맞지 않는?
이게 아마 분리함으로써 더 넓게 쓸 수 있는 공간들이죠. 주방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아이들이 여기서 뭐 같이 영화를 본다든지 같이 이제 맛있는 걸 해먹는다든지 그 공간으로만 딱 쓸 수 있게끔.
응. 음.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소형 주택의 주방보다 훨씬 큰 공간들이 배치가 돼 있잖아요.
어, 어, 시원시원한.
시원시원.
이제 스크린이 이제 오셔서 여기서 이제 아이들과 영화도 볼 수 있는 거고.
예. 네. 네네.
예.
스크린 티비인데 이거 잘, 잘 놓으신 것 같아요.
예, 이건, 이건 개인이 놓-, 놓은 거잖아요.
예.
이 전체 천장이며 벽이며 이건 다 이제 자작으로만.
아니요. 저기가 저 건너편 모델은 자작으로 돼 있는데 요거 같은 자작의 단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오염에 좀 취약해요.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아이들이 노는 공간, 또 음식을 하는 공간이어갖고 요거는 저기 합판에다가 필름을 입혔어요.
아, 필름지요?
여기 이제 오염에도 굉장히 강하고요. 예.
어, 전혀 티가 안 나네요.
예. 느낌이 거의 비슷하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이 부분이 이게 수납 공간이요?
다 수납 공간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위에는 그냥 소파 개념으로.
예. 예. 소파 개념으로 쓰고 있고 밑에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어, 아, 이런 거는 그러면 건축주님이 꾸미신 건가요?
예.
굿모닝 뭐 이런 거는 필름지.
아, 그거는 예, 그거는 건축주께서 새로 이제 발라 놓으셨네요. 여기 이제 요리하다 보면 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어, 후드가 이렇게 있는데 천장이 아, 이쪽 이게 창들이 많으니까 크고 많으니까 되게 넓어 보이고, 예, 시원시원 들어서 와 소리가 나오게 되는
네네. 네네. 예, 시원시원하게. 대부분의 이제 소형주택은 이제 주방 공간이 굉장히 좁은데 여기는 시원시원하게 돼 있고,
이, 이거, 예, 이 지금 <laughs> 이 정도입니다 이거.
예, 예, 예. 뭐 이 정도면 이제 요리하고 싶죠. 이 정도 공간 정도 되면은.
예. 저는 넓어도 요리 안 해요.
예.
<laughs> 근데 우리 주부님들은 어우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주방 공간이 좀 마음에 들, 드셔야 되니까.
오늘 이걸 보려고 참 눈속을 헤쳐왔습니다.
여기 같은 집인데 이렇게 좀 떨어져 있으면은 공간 구분도 좀 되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바깥에 생활하실 때는 여기서 이제 또 테라스룸에서도 생활하시고, 그래서 나름대로 좀 놀러 온 것 같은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진짜 놀러, 어, 놀러 온 거. 아 그리고 왠지 더 그 여유라게 될까요?
예.
뭔가 더 많이 갖고 있다는 느낌?
예. 그렇죠. 어, 내 집 하나인데 어쩌면 세 개를 갖고 있잖아요.
어.
하나가 아닌 세 개를 갖고 있으니까.
옛날에 심리학 전공하셨나요?
아, <laughs> 아니고.
<laughs> 아 진짜.
예.
야 그렇구나. 뭔가 지금 뭔가 다복한 느낌이 제가 지금.
그래서 오히려 그렇죠, 그렇죠.
저기도 내 거, 여기도 내 거, 쟤도.
예. 이것도 내 거, 예, 바깥도 내 거, 이 경관 좋은 자연도 내 거죠, 그죠?
어.
그렇죠.
그러게요. 어, 이 부분. 아 여기 세탁기가 여기 있었네요.
예, 예, 네네,
빌트인으로 지금 구 킬로그램가 딱 들어가고
예. 여기 구 킬로그램, 이게 한 이백삼십 리터짜리 냉장고입니다.
이백삼십이.
예, 예, 이거는 신발장입니다. 근데 이건 저쪽에도 또 신발장이 있고 그래서 이건 수납으로 쓰-, 쓰고 계세요.
어, 그럼 아, 어, 여기 나갈 때 살짝 봤어요. 이런 이제 좀 전원, 이제 뭐야 스위치들이 뭐 호텔,
예. 예, 요즘에 좀 젊, 예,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어떤 스위치들이고요.
어, 전,
저희가 지금 단열 저기 뭐야 난방도 아이오티를 통해서 여기 이제 바깥에서도 킬 수 있는, 예, 예, 연동이 돼서 갖고요.
엥? 아, 아이오티랑 연동이 돼요?
밖에서 미리 이제 오시기 전에 켜놓고 따뜻하게 해놓고 들어올 수 있게끔.
어. 이게 그럼 뭐 제주도, 서울에서 다 지금 그죠?
그렇죠. 핸드폰으로 껐다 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어, 그런 정말 짱이죠.
그러니까 이런 겨울 같은 데 왔을 때 네, 좋죠.
저, 어.
<laughs> 저희는 이제 마루는 에스피씨 마루를 쓰고, 예, 예.
에스피씨요?
그 다음에 단열은 저희가 그 히팅 케이블 방식으로 해갖고, 그, 예, 히팅 케이블.
히팅 케이블? 응.
그 다음에 그 방열판을 덮어갖고, 요 방식이 가격은 좀 비싼데요. 빠르게 공기까지 데워주는 어떤 그런 난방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선호하고 계세요, 고객들이.
음. 아, 그래요?
예. 전기 필름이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좀 단가가 좀 비쌉니다, 이게. 예.
아, 근데 에어컨이 없습니다.
에어컨이 지금 저희가 여기가 설치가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돼갖고 에어컨은 이제 겨울에, 아니 여름에, 여름에 이제 다실 거예요, 바로.
아, 예.
네, 저 위에 지금 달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드렸어요.
음, 아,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저, 저희 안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야, 여기는 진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젊은 취향들에 많이 맞춘 것 같아요. 아, 여기를 살짝 보고 들어갈까요?
네네네.
여기가 예전에 저희 아이들과 여기에서 굴, 굴을 안 먹는데 구워주니까 참 맛있게 먹었던, 예, 그런 기억이 딱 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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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지금 한참 또 맛있을 때 아닙니까? 예.
아, 참 이게,
이거 눈 올 때 이런 데서 이제 고구마 같은 거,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어도 좋고요.
어, 어,
네.
이, 이건 몇 평입니까?
네 평, 세 평 정도 나오겠네요.
어, 이런 또 서비스 공간이 참 있는 게, 여기 이제 복층형 구조로 돼 있어서
예. 예. 예, 복층형 구조로 여기 이제 침실 공간과 욕실 공간이 이렇게 쓰- 쓰고 있고요.
침실, 욕실.
예. 침실과 욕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전면부에는 어떤 창 배치를 좀 많이 안 해놓고 측면부에 어떤 배치를 좀 많이 해놨어요.
음, 봐도 되죠?
예, 예.
예.
저기죠, 대표님.
기막히네. 와, 위에서도 보니까는, 오, 이런 풍경.
예.
어, 올라오시려고요? 아, 근데 올라올 때는 이게 그 각도가 이게 경사각이 상당하더라고요.
네. 저기 다음 모델부터 안쪽으로 더 지금 그 계단 저기 그 사다리를 놔서 경사가 좀 더 완만하게 다음 모델 시공할 예정이에요.
음, 예.
다음 모델부터는.
그거를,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고, 일단은 보십시오. 이거 혼자 보기가 너무 아까운데요?
누워서 하나 액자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 또 눈 오니까 더 멋지죠. 이렇게.
아, 저쪽 침실, 아, 침실이 두 개라는 게 이해가 이게 가네요.
네. 예, 예. 여기 지금 이제 부부가 거주하는 침실 공간이고요.
응.
건너편 쪽에 애기들 두, 두 명이 이제 거주하는 침실, 침실 공간이에요.
예. 난 어떻게 해서 침실가 두 개인가 했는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밑에는 이제 생활 공간, 아예 침실 공간은 위쪽에는 이제 침실 공간 두 개를 뽑아서 여기 이제 침실 공간도 막히지 않게끔 서로 의사소통이 될 수 있게끔.
음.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아이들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어, 부르면 그냥 바로 그냥 또 잘 자고 있는지 볼 수 있게끔.
야. 예.
제가 저쪽으로 올라갈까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저랑 촬영하면은 좀 애 먹습니다.
네. 아유, 재밌네요.
예. 아, 이렇게 한번 느끼고 싶어요.
네.
반대편에 이제 아이들이라 생각했을 때,
예. 했을 때 뭐 엄마나 아빠랑 또 대화도 할 수 있고요.
응. 그 전체다가 이제 조명 이거 무드등 간접.
예, 저희가 이제 자작나무 합판하고 블랙 컬러를 써갖고 좀 간접 조명을 쓰니까 좀 자작나무 자, 마, 마감이 좀 고급스럽게.
네. 한색으로 다 이렇게 했네요 지금.
그래서 이제 공간 자체가 이제 아예 밑에하고 또 잠자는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어. 다시 한번 좀 꼼꼼히 좀 보려고 왔습니다.
예.
여기 창이 있고, 여기 이제 기린도 있고, 여기가 수납장인가 봐요?
예. <laughs> 예, 여기 수납장이에요.
어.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고요.
아까는 대충 스케치만 해가지고, 오, 야, 이거 괜찮다.
이걸 또 수납 공간으로 꾸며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티비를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이것도 이제 수납 공간이고요.
예. 그럼 아이들은 티비를 보라고 하고, 그럼,
예, 예. 여기서 봐도 되고요. 사실은 이제 주로 이제 거실에 아까 프로젝션 티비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많이 보시겠죠.
아, 그러네요.
예, 예.
여기가 또 저쪽이랑은 또 분위기가 조금 확실히 아이들 방, 예.
좀 아늑하고요. 예, 애들이 이제 잠자는 공간이거든요. 여기는요.
음, 여기는 둘 다 같은 성별이 똑같은가 봐요.
예. 예, 남자애들 두 명입니다.
네. <laughs> 남자애들 두 명이 안 싸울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어, 잘 놀고 놀더라고요.
어, 그거는, 음, 휴대폰 충전기들이 있고, 위에도 그럼 똑같은 그 난방.
그다음에 여기 이제 무선 충전기 갖다 놨고요. 콘센트하고 유에스비. 네네. 아니요, 아니요. 이건 아이오티가 아니고 일 층만 아이오티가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와서 키면 됩니다.
음. 음,
주무시기 전에.
그렇죠. 아, 그리고 이거, 이거예요. 아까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내려갈 때 무릎의 힘이, 예, 덜 받게 되더라고요.
네네. 요 계단을, 예, 그냥 편안하게 올라오신 게 우리 계단 높이는 한 이십 정도밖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예, 애들도 그냥 쉽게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낮춰놨어요.
보통 이십오로 하잖아요. 음, 이십이요?
네네.
아, 그랬구나. 제가 아까 편하게 올라갔던 거구나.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원래는 냉장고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었는데 저기 이제 거실로 주방이 절로 옮겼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수납 공간으로 바뀌었고요. 세탁기도 여기 있었는데 절로 빠졌기 때문에 다 수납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여기 저희 이제 보시면 화장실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화장실로.
화장실도 어디 저기 뭐야 그 비즈니스 호텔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좀 저희가 꾸며놨어요.
네.
예, 예, 예.
어, 그래요? 음, 여기가 싱크대 부엌이고, 아, 어?
네.
아, 화장실 입구에, 음, 파우더룸, 음, 호텔식으로 이렇게 하셨네요. 여기가 지금, 아, 건식이 아니고 습식으로.
예, 그 다음에 타일은 포세린 타일을 썼고요. 육백육십짜리.
음, 여기도 블랙으로 엣지 이렇게 주셨네요.
예, 블랙톤으로 해서 색깔은 통일감 있게 했습니다.
여기, 예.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그냥 자작으로, 근데 여기는 자작이 습기라든지 곰팡이 끼를 우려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삼중 코팅을 해놨어요.
음,
그래서 물이라든지 습기에 강하게끔 그렇게 처리를 해놨고요.
어. 아, 이 뒤에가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 음.
네네.
아, 그리고 저희가 그 저희가 요 힘펠 거 저기 뭐 환풍기 쓰고 있는데 저희가 그 다음 모델부터는 예, 냉온풍기가 되는 저기 힘펠이 들어가요.
예. 아, 여기요? 어. 냉온풍기?
예, 예. 시원하게도 해주고 드라이도 해주고 따뜻한 바람이 나올 수 있게끔.
예.
그래서 온풍기 자체가, 예, 예, 자체가 여기 이제 에어컨도 되고 저기 온풍도 나오고 드라이도 될 수 있는.
팬이요? 온풍기가, 어. 음. 그럼 이제 여기 뭐 시, 겨울에 씻을 때도 따뜻하게 씻을.
네네. 따뜻하게. 아니면 또 몸을 말릴 때는 거기서 이제 금방 말릴 수 있게끔.
예. 어, 다음 모델부터 확인하러 가봐야겠네요.
네, 다음 모델부터. <laughs>
<laughs> 이 부분이 또 이 통로라 해야 되나 넓으니까 어, 밖에서 볼 때는 좁은 줄 알았는데 달라요.
예. 네네. 네네.
음.
이게 지금 한, 이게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십. 그리고 이쪽도 아, 이 구짜리로요.
여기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대리석하고 자작나무로 저희 다 짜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위에 아이들 방에 있었던 무선 충전기가 여기도 이제 돼 있고요.
음, 여기도 있고, 예, 이 구가 있고, 여기도 어,
콘센트하고 유에스비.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희가 그
아, 온수기가
온수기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백 리터짜리 들어가 있어요.
와, 백이요?
네네. 지금 보통 한 뭐 오십짜리나 삼십짜리는 한 사람만 더 샤워하면 한두 명 샤워하면 이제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데 네 명 정도 가족이 이용하시려고 그러면 이 정도 백짜리 들어가셔야 돼요.
음. 네. 어, 백짜리.
이건 이제 수납 창고 용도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 이제 겨울이라든지 여름에 이렇게.
음. 바닥 지금 따뜻하네요.
예, 지금 켜놨어요. 오식이 저기 여기 히팅 케이블 들어가 있고요.
아까 바닥 난방이 뭘로?
그 다음에 그 위에 방향, 방향판 들어가 있어서 빠르게 공기도 데펴주고 바닥도 따-, 저기 빠르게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음. 음. 음.
예, 주방 모든 저희 그 창호는 에이원, 미국식 에이원 창호 쓰고 있는데요.
네. 음.
삼 중 노유리가 돼 있어서, 어, 단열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영 점 칠칠육 일 등급으로 돼 있고요.
아. 전체가 다 그러면 에이원으로.
네, 에이원 창호로 돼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음.
네네.
어, 그러면은 아까 난방 이렇게 하셨, 했는데 저희가 벽체 두께 있지 않습니까?
네네.
좀 확인 못 했는데 단열은 어떤 걸로 하셨으며?
네네. 벽체, 어, 저희가 이제 벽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 경량 콘크리트 패널을 썼고요.
네.
그 다음에 인슐레이션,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시면 한 이백이십 티 정도 나옵니다.
인슐레이션. 그럼 몇 티 정도나?
예.
음, 전체 이백이십 티요.
네네.
알겠습니다. 인슐레이션으로 단열재를 사용하셨고.
그렇죠. 예, 이게 지금 뭐 중부 일지역 건축허가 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될 그런, 음, 단열 등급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이 공간 자체는 여기 이제 전부 다 이게 수납 공간들이에요.
아,
그래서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예.
옷장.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이것도 다 수납 공간들이고요.
음.
살짝만 열게요. 많이 열지는 않고.
예.
<laughs> 수납 공간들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앉아서 잠깐 쉴 수 있는 공간.
<laughs> 예.
이렇게
여기, 여기가 제일, 오, 자동으로.
예. 예, 눈 왔을 때 이렇게 좀 바깥에 바라보면서 또 대화를 나눌 수도 있고 차 한잔 먹을 수도 있고요. 그런 공간으로 참 좋은 것 같고요.
음. 대화할 때는 다리를 내려야, 그죠?
예, 예, 예.
<laughs>
그랬을 때 이렇게 오늘같이 눈 오는 날은 어우, 더 멋지네요. 예, 예.
기막히네. 야, 이거 한 장, 아니, 한 장 사진이 이거 되겠는데 보니까, 예, 이게 액자.
그렇죠. 하나의 그 액자 같은 느낌이 들죠. 예.
또 이렇게 또 앉아 있는 모습 있지 않습니까? 오, 너무, 오.
예. <laughs> 여기 어떤 생활 공간으로서 충분히 좀 편안하게 앉아서 또 쉴 수 있는 공간, 잘 수 있는 공간 위주로 좀 쓰고 있고, 뭐 옛날로 보면은 사랑채 같은 느낌, 바깥 사랑채 어떤 그런 느낌을 저희가 좀 해놨으니까, 그랬을 때 훨씬 더 놀러 온 것 같은, 카페 온 것 같은.
예. 사랑채 가서 식사를. 예. 그리고 이 창호가 여기도 똑같이 그러면은, 예, 이런 창호.
여기 똑같은 에이원 창호예요. 예.
미국 시스템 창호로 누이 코팅.
네. 예. 삼 종, 예. 어쨌든 지금의 어떤 소형주택은 이제 디자인 싸움이거든요. 얼마나 내 디자인을 편리하게끔, 내가 또 오고 싶은 공간이 될 수 있게끔 만드냐의 싸움인데, 저희가 하나하나 제품이 똑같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음.
고객이 왔을 때 저희가 충분히 디자인적으로 협의를 해갖고 쓰리디를 갖고 협의를 해서 각 제품들이 다 틀리게 제작이 되거든요.
음. 아, 커스텀으로요?
예, 예.
주문 제작이 다.
거의 주문 제작입니다. 저희가 아까 말한 경량 콘크리트 판넬 같은 경우가 뭐 일반 목조 주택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비싼 자재니까, 그 자재 같은 경우는 바닥에 습기도 굉장히 강하고요. 단열도 훨씬 좋고 화재도 좋고, 그 다음에 걸레 같은 데도 굉장히 좀 강한 제품이거든요.
음. 아, 원래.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방울을 맞으면서 좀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네.
한, <laughs> 한 폭의 영화 같은데요, 지금?
예.
아까, 예, 저기 앉아 계실 때도 그랬고, 좀만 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저 왼편에 이제 안채가 아홉 평, 그 이쪽 사랑채가 일곱 평에서 열여섯 평.
예. 네. 네. 일곱 평. 네네.
가격이 그러면은, 아, 구천육백이요.
구천육백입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일월 달까지 저희가 이제 가전 냉장고하고, 냉장고하고 세탁기는 무료 옵션으로 드리고요.
구천육백. 예? 예? 잠깐만, 뭐, 어떤 거요?
일, 세탁기하고 냉장고.
세탁기랑. 아니, 어빌리티 박스가 그런 프로모션을 여지껏 안 했는데.
안 했죠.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일월 달 내년 새해 선물로 저희가 나름대로 가보까가 또 촬영해 주시니까 저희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허. 야, 미치겠네. <laughs>
<laughs> 옛날에 그 티비, 저기 뭐야, 티비에서 기자분이 눈 오는 날 머리 하얗게 돼갖고 한번 떴었는데, 저희도 한번 이게 눈도 한 방울 내리니까 저희 제품이 한번 히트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아, 히트요.
<laughs> 아, 뜰 수 있을까요?
여기도 한번 뜰까요, 그러면은? 자, 자, 한번, 자, 하나, 둘, 셋 한번 뜨십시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laughs> 안 되나?
<laughs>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